이게 버킷리스트였는데 탈색을 정말 한번 하고 싶었어요. 아이돌 같이 머리를 하얗게 하고 싶었어요. 저도 만족하고 집사람도 카드 주면서 <laughs> 하라고 했고 딸들도 다 이렇게 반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 이름은 김경석이라고 합니다. 울산의 범서 지역에 있는 길지역아동센터 센터장으로 있고요. 주나래 장로교회, 이렇게 작은 기초교회 집사로 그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부교역자 그 생활을 한 25년 정도 했어요. 이제 두 곳에서 25년 정도 했는데, 이제 저는 이제 부교역자 생활을 하면서도 이제 사회복지를 제가 전공을 했으니까 주말에는 사역을 하고 이제 평일에는 또 사회복지사로서 또 그렇게 같이 일을 했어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처음부터 이제 거리낌이나 그런 거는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같이 병행을 할 때 사실 좀 즐거웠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한 20년 넘어서다 보니까 저도 이제 나이가 차 오르고 하다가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이제 길을 이제 이렇게 출근을 하려고 길을 딱 걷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제가 발걸음이 딱 멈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러지? 한 발자국 이렇게 뛰어야 하는데 그게 잘 안 되었어요. 그래서 왜 이럴까? 내가 어디 몸이 아픈 걸까 하면서 바로 이제 출근 못하고 한의원 와서 침을 맞았어요. 침을 맞았는데 근데 얼마 뒤에 또 그런 증상이 이제 일어난 거예요. 가정의학과 가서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이제 이렇게 여쭈어보니까 저는 몸살인 줄 알고 그렇게 갔는데 이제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이제 간호사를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딱 내보내면서 이제 상담을 했어요. 번아웃이 오고 이게 우울증이 온 거예요. 근데 이제 심한 우울증은 아니었어요. 이제 또 저희 아이가 또 한참 사춘기였고 또 이제 또 그런 여러 가지가 막 겹치고 교회 일도 너무 많았고 또 제가 또 사회복지사 일도 너무 많았는데 체력에는 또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그 말을 듣고 아, 이게 내가 이제 좀 더 너무 힘들다. 이게 내 마음은 안 그런데 육신이 <laughs> 이제 힘들다는 그런 표현이 이제 네.
사인이 온 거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이제 택해야 되는 네.
사회복지사냐, 사역자냐.
제가 이제 부교역자 생활을 내려놨어요. 지금은 이제 제가 사회복지사로서 또 이제 우리 이제 지역 아동센터니까 또 이제 아동들을 한테도 이제 그 아이들 좀 힘들고 어렵고 상처받는 그런 아이들이니까 그 아이들을 내가 영혼으로 돌보고 하면은 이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니겠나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2016년도부터 지금까지는 이제 제가 그냥 사회복지사로서 그렇게 지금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말 더듬는 사람이, 그러니까 교회에서 설교를 하고 또 이제 제가 또 찬양 인도 또 하면 또 멘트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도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했는지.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 20살 때까지는 정말 말더듬이 좀 심했어요. 그리고 어릴 때는 더 심했고, 그래서 뭐 별명도 뭐 버버리 뭐 그런 거, 그러니까 놀림 같은 거 말이 또 당하고 하니까 뭐 수도꼭지라는 <laughs> 틀면은 뭐 울고 하니까.
울어서.
그래서 지금도 이제 우리 동창들 이렇게 만나면은 막 놀라요.
어.
야, 네 목소리도 좋아지고. <laughs> 이제 신체 검사를 다 받으러 가기를 우리 마을 애들이 다 갔어요. 뭐 질문 같은 것도 하는데 그냥 저는 평소대로 이렇게 했는데 <laughs> 갑자기 이제 반 정도 제가 이제 이렇게 받았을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제 그 어떤 분이 검사 받는 분이 한참 이래 보더만은, 자네는 그냥 끝까지 안 가도 될 것 같네. 그냥 네, 네.
아, 검사 과정 생략.
근데 이제 반 정도 이제 그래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저는 바로 네, 알겠습니다. 이제 했는데 좀 사실 그때도 제가 좀 말이 뜨듬뜨듬 했는가 봐요. 그래서 저는 바로 판정관한테 바로 갔어요.
아, 판정 받는 곳으로.
예, 예, 그 판정 받는 곳에 가니까 이제 다운 증후군 친구 한 명하고 이제 정신지체에 있는 친구가 두 명이 미리 그 앉아 있더라고요.
어, 어,
근데 그 친구들은 저 기억으로 6급을 받았어요.
어, 6급이 뭔가요?
6급이 이제 가장 이제 아무것도 안, 민방위도 안 하는 걸 거예요.
면제. 아,
지금은 하니까. 근데 저는 5급 이제 제2국민역이라는 게 딱 판정을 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제2국민역은 바로 이제 민방위로 빠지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미리 친구들보다 빨리 왔어요, 집에. 버스 타고.
음,
그래 빨리 왔는데, 근데 이제 막상 이제 오니까 제가 너무 서글픈 거예요. <laughs> 그래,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뭐 동네 동생들한테도 맨날 놀림당하고 어린 막 우리 동네 여자애들한테도 막 또 하고 또 이제 하여튼 그런 것들이 막 좀 굉장히 슬펐어요. 제가 좀 성격이 막 와일드하고 남자답지는 못해도 그래도 군대는 좀 가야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었는데 막상 이제 그러니까 면제를 받고 나니까 좀 마음이 좀 서글펐어요.
음.
저희 와이프의 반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뭐 같은 그 청년 때부터 이제 같이 이제 같은 교회에 있었고 한 집에서 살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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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같은 방이 아니고 <laughs> 자취를 이제 했어요. 앞방에 아가씨 2명, 마당 건너 또 맞은편 방에 총각 2명이 이제 있었는데 둘 다 절친이에요.
오, 음,
절친인데 거기서 4명이 두 쌍의 부부가 나왔어요.
다 부부가 되셨어요?
<laughs> 네. 또 저희 딸들은 좋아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전도사님 딸내미가 아니잖아요.
어,
<laughs> 네, 뭐 암송하면은 또 해야 되고 또 예배 시간에 또 빠지기가 또 그렇잖아요.
잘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만둔다고 할 때 이제 교인들은 너무 아쉬워했죠. 이제 저는 이제 기도하면서 아, 이게 그만둘 때가 됐다는 그런 응답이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러니까 지금도 만나면 이제 호칭은 전도사님이죠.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전도사님, 님 이렇게 하지만 주위에서 뭐 별다른 의아해 하거나 그런 거는 없었어요.
어,
이게 버킷리스트였는데 이제 탈색을 정말 한번 하고 싶었어요. 아이돌 같이 머리를 하얗게 하고 싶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보다가 더 하얗게. 그래서 이제 한번 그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거를 딱 하니까 어떤 새로운 힘이 솟는 그런 거예요. 저도 만족하고 집사람도 카드 주면서 <laughs> 하라고 했고 딸들도 다 이렇게 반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주위에서 반응도 너무 좋았어요.
음,
저는 지금도 놓지 않는 꿈이 어린이 사역이에요. 제가 막 이제 은퇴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제가 좀 여건이 허락이 되고 또 우리 아이들도 그때 되면 다 크고 하니까 좀 옛날부터 그런 비전, 그런 꿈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센터에 오는 아이들 가운데 힘든 아이들이 참 좀 많아요.
그렇죠.
뭐 어떤 집에 가보면은 가구나 창문에 유리가 없어요.
어,
다 깨진 거죠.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집에서도 오들오들 떨고 학교에 가서도 아이들 상처가 있으니까 못 올려요. 그리고 학습도 안 되고 하니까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좀 <laughs> 오들오들 늘 또 긴장하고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아이들이 센터에서 좀 유일하게 좀 마음껏 숨을 쉬게 하고 싶어요. 마음대로 웃을 수 있고, 저는 그런 센터를 처음에 이제 센터장으로 부임해서 왔을 때부터 저는 좀 그런 걸 원했어요. 그런 꿈이 있습니다.
네.
<laughs>